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, 매일 교과 나눔 시간을 통하여 오늘 우리의 삶의 양식을 얻고자 합니다. 오늘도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사도 바울의 권면, 에베소서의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8월 11일 금요일, 오늘은 이번 교과의 본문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는 시간입니다. 오늘 생각해 볼 본문은 에베소서 4장 7절로 10절의 말씀입니다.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힌 자를 사로잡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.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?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케 하려 하심이니라. 이 본문은 우리가 지난 화요일 연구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시편 68편 18절을 인용하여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 이가 그리스도이심을 강조한 구절인 것을 공부하였습니다. 오늘 교과에서는 이 말씀 중 9절의 말씀의 해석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는데요. 주님의 올라가심과 내려오심에 대한 이해입니다. 이 부분에 대한 일반적인 해석은 주님께서 육신의 장막 곧 인성을 가지고 이 땅에 내려오셨다가 다시 하늘로 승천하여 하늘 보좌에 앉으셨으므로 해석됩니다. 그런데 이 교과의 저자는 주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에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약속하신 선물 성령을 내려보내심으로 비록 본인은 인성의 한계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지는 못하시지만 성령을 통하여 이 땅에 내려오사 우리와 함께 하심에 대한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분으로 이해할 수도 있다고 설명합니다. 이는 다시 한번 지난 화요일 주제의 내용, 성령을 내려보내신 것의 주체가 그리스도이심을 강조하기 위한 해석입니다. 두 번째로 8절에 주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힌 자를 사로잡았다는 말씀의 해석으로 이는 이 땅에서 죽음의 포로가 되었던 의인들을 주님께서 부활하실 때 함께 부활시킴으로 죽음의 포로에서 해방시키신 것으로 이해됩니다. 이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그리스도와 함께 유재절, 곧 첫 수확의 열매를 드리는 절기가 영적으로 성취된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줍니다.
이상 금요일 더 깊은 연구에서 다루고 있는 에베소서 4장 7절로 10절의 해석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는 지난 한 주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, 곧 연합이라는 주제를 공부하였습니다. 모든 것이 하나이신 하나님 안에서 모두가 하나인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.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주 안에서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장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. 이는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 서로 겸손하고 인내하고 협력하는 신앙의 훈련을 통하여 이루어질 것입니다. 이 모든 하나됨의 역사와 연합이 여러분의 삶 속에 그리고 우리의 교회에서 이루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번과 교과를 마치겠습니다. 이제 오늘 하루의 삶을 위하여 개인기도 하겠습니다.